수류탄 투척! 적을 발견했다.
리아탄 히히.
적을 발견했다. 좋았어. 후퇴하라. 후퇴하라.
자, 수류탄 선물 받으시겠습니까?
적을 발견했다.
잘하지.
B지역.
가자, 다음 투척. 여러분 사랑합니다.
알겠다.
아, 아니, 자꾸 그러시네.
수류탄 투척. 적을 발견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미션 성공.
좋았어.
우리 팀 최고야.
블루팀 승리.
완전 사랑합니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좋았어.
좋은 말로 할 때 비키시죠.
좋아. 돌진하자. 수류탄 투척. 적을 발견했다. 후퇴하라. 적을 발견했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날아갑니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리아탄 날아갑니다. 히히.
황정민 투척! 내가 니네 어디 있는지 다 보고 있어.
좋았어. 좋았어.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좋았어.
오케이, 그건 내가 인정하지.
알겠다.
가자, 다음 투척. 여러분 사랑합니다. 정말 대단해요.
블루팀 승리.
자, 수류탄이 날아갑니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말로 할 때 비키시죠.
수류탄 투척! 적을 발견했다. 알겠다. 적을 발견했다. 지역. 좋았어. 좋았어. B지역. 알겠다. 좋아. 헤드샷. 좋았어.
엄호를 부탁한다. A 지역. 후퇴하라! 후퇴하라! 적을 발견했다. B 지역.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으짜. 수류탄 투척. 리아 혼자 A로 가볼게요. 리아 혼자 A로 가볼게요. 리아 혼자 A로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적을 발견했다.
가볼게요. 리아 혼자 A로 가볼게요.
알겠다.
여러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좋은 말로 할 때 비키시죠.
알겠다. 수류탄 투척!
자, 수류탄 선물 받으시겠습니까?
A 지역.
아, 알겠다니까 자꾸 그러시네.
적을 발견했다. 수류탄 투척!
알겠어, 친구야.
오케이, 그건 내가 인정하지.
알겠다.
미션 성공.